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만든 문제 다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문제부터 읽어보면은 어, 철수 영희 부부가 어, 집에 N쌍의 부부를 초대해서 이제 헤어질 때 전원 악수 횟수 세어봤대요. 그랬더니 철수는 어, 다른 사람이랑 총 포함해서 악수를 다섯 번을 했고, 그리고 철수를 빼고 비교해봤더니 모두 달랐대요. 이랬을 때 어, 철수 부부가 부부를 몇 쌍을 초대했는지 그 n의 값을 맞히는 게 퀴즈인데, 악수에 대한 조건이 몇 개 있어요. 첫 번째로 어, 부부끼리는 악수하지 않으며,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같은 자기 부부가 아니더라도 최대 한 번만 악수할 수 있다는 게 조건이에요. 이 두 가지 조건 내에서는 n이 한 값으로 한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이 문제 풀어볼게요. 근데 어, 사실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앞서서 두 가지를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지금 이엔, 이엔 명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n쌍의 부부를 초대했으니까 이엔 명인데 철수 영희까지 포함하면은 총 인원수는 이엔 플러스 이 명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이 악수를 할 때 자기 자신은 악수하지 않고 그리고 배우자랑도 악수하지 않으니까 전체에서 두 명이 빠지는 거죠. 그래서 두 명이랑은 악수를 못하기 때문에 한 사람당 악수를 최대 몇 번까지 할 수 있냐라고 묻는다면은 이엔번이 돼요. 그러니까 악수 횟수는 어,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영에서 이엔까지가 되거든요. 한 사람당 악수 범위가. 자, 그런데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은 일단 이엔명을 뭐 그린다고 해볼게요. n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중간에 점점점점을 표시할 거예요. 여기 어딘가에 철수가 있어요. 철수가 아니, 다섯 번을 했대요, 악수를. 다섯 번을 했으면 이제 철수를 제외했을 때 나머지가 다 다른 거, 다른 건데, 여기 제가 아까 방금 말했다시피 총 인원수 이엔 플러스 이 명인데 여기 철수를 뺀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엔 플러스 일 명이죠. 이엔 플러스 일 명끼리 악수 횟수가 다 달라야 되는데 어, 모든 사람의 악수 횟수 범위는 영부터 이엔까지인데 이 안에 들어오는 정수의 개수가 다시 말해 모든 경우의 수가 이엔 플러스 일 개예요. 왜냐면은 일부터 이엔까지 정수의 개수가 이엔개니까 영도 포함하면 이엔 플러스 일 개가 되죠. 그래서 이 이엔 플러스 일 개의 경우의 수를 이엔 플러스 일 명이 하나하나씩 나눠 가져야 돼요. 그래서 결론은 어, 첫 번째 결론은 이거예요. 결국 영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전체 중에서는 악수를 아예 하지 않은 사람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이게 알아두셔야 할 거고요.
어, 두 번째는 첫 번째 사실만 알고 있으면 유도하기가 되게 쉬워요. 어, 악수를 아예 안 한 사람이 철수인지는 아닌지 몰라도 상관이 없는 게, 어, 아무 때나 어, 악수를 안 한 사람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 악수 횟수 영이니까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악수를 안 한 사람을 가정한 상태에서 저희가 주시할 거는 악수를 최대 한도, 그러니까 최대가 이엔번이죠. 악수를 이엔번 하는 사람이 과연 누구냐는 거예요. 악수를 이엔번 하는 사람이 만약에 여기 있었다 하면은 제가 아까 말했듯이 어, 여기 있는 사람을 이 사람의 배우자라고 했을 때 우선 자기 자신이랑 이 사람 총 두 사람만 악수를 못하죠. 그럼 남는 게 이엔명이에요. 여기 쭉 다 이어야 이엔번을 악수를 할 수가 있는데 이러면 얘가 악수를 못한다는 거에 모순인데요. 그래서 이게 다 아니고 어, 박수를, 아, 악수를 아예 못한 사람의 배우자는 악수를 무조건 최대 수만큼 했을 수밖에 없어요. 역도 성립해요. 악수를 최대 수만큼 한 사람의 배우자는 무조건 악수를 아예 안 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까 이제 풀어볼게요. 어, 제가 명제를 증명을 하나 할 거예요. 왜냐면 이 명제를 증명함으로 이 문제를 좀 더 빨리 풀 수 있기 때문이고, 어, 제가 부터, 지금부터 말하는 이 명제가 참여하는 거를 생각해내지 않으면은 이 문제 풀기 힘들어요. 일단 명제가 뭔지 말하기에 앞서서 철수가 다섯 번 악수했다는 조건이 있죠? 이 조건을 뺀 상태에서 n 대신에 일이나 이 같은 적은 수를 넣고 이 규칙만을, 아, 이 조건을 이용해서 규칙을 찾을 거예요. 뭔 말인지 어, 직접 해보면은 n이 일 때부터 해볼게요. 여기가 철수고요. 어, 영희도 있는데 영희는 안 쓸게요. 안 써도 돼요. 그래서 이 둘끼리 악수를 못하죠. 그리고 한 쌍의 부부 초대했댔으니까 뭔가 새로운 부부가 있는데 이 둘도 서로끼리 악수를 못하죠. 이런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첫 번째로 말했던 어, 도움이 되는 정리, 그 악수를 안 한 사람은 무조건 존재한다는 걸 떠올려 보면은 어, 크, 생각할 수 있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어, 철수의 어, 배우자가 영희니까 영희가 악수를 아예 안 했을 경우, 그렇게 되면 철수가 모든 사람이랑 악수를 한 경우가 되죠. 두 번째로는 철수 부부가 아닌 이 게스트 부부의 악수를 아예 안 한 사람, 안 한 사람이 있는 경우예요. 어, 첫 번째 경우가 말이 안 된다는 걸 증명을 해볼게요. 어차피 철수랑 영희라는 이름은 네이밍만 바꾸면은 똑같은 칸의 역할을 하니까, 만약에 영희가 영 번을 악수했을 때 말이 안 된다면은 똑같은 이유로 철수가 영 번 악수한 것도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영희가 악수를 적어도 한 번 했음을 귀류법으로 증명해 볼 거예요.
어, 만약에 어, 영희가 영 번 악수했다면은 제가 두 번째로 말했던 듯이, 말했듯이 철수는 모든 사람이랑 악수를 했을 수밖에 없죠. 자, 그럼 이렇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데, 어, 현재는 숫자를 아직 모르는 상황이니까 바르정자 형태로 쓰면은 일단 이 두 사람은 한 번 했어요, 악수를. 이 상태에서 보니까 한번 어, 두 번째 부부의 왼쪽에 앉아있는 데부터 볼까요? 얘는 배우자인 얘랑 악수를 못하고요. 얘랑은 이미 악수를 했고요. 그리고 얘는 악수를 하면 안 된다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러면은 더 이상 악수를 할 애가 없고, 마찬가지로 얘도 같은 이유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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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악수를 못하는데, 이렇게 되면 악수 횟수가 같아버려요. 그래서 영희는 악수를 적어도 한번 했어야 되고, 마찬가지로 철수도 한번 했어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어, 여기가 철수고 얘네들끼리 악수를 못하고, 이제 남는 가능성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철수 부부 말고 다른 게스트 한 쌍 그 부부 중에 악수를 안 한 사람이랑 악수를 최대 두 번 한 사람이 모두 존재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이렇게 하면은 일단 철수도 한 번 했고 영희도 한 번 악수를 했죠. 근데 이렇게 보면은 끝났어요. 이게 답이에요. 왜냐면은 끝났으니까 숫자를 쓸 건데, 어, 철수는 지금 다섯 번 한 건 무시한다 했어요. 왜냐면 n이 어차피 일이면은 이게 불가능해서 이 조건을 무시한다면 나중에 생각을 할 거고요. 철수를 빼랬어요. 이 문제에서 조, 두 번째 조건에서 철수를 빼고 나머지 사람들의 악수 횟수가 모두 달랐어요. 어, 영, 일, 이로 모두 달랐죠? 그래서 n이 일일 때는 일단 이 경우로 만족하고, 이제 제가 이걸 스탠바이였고 이제부터는 명제를 세울 거예요. 어, 너무 길어서 쓰진 않을게요. 그 이제 N쌍의 부부를 확장해야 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철수 영희 부부가 N쌍의 부부를 초대해서 어, 철수가 몇 번을 악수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철수를 뺀 전원의 악수 횟수가 모두 달랐다고 가정했을 때 철수의 악수 횟수 피엔이라고 하면은 그 피엔이 n이랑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철수가 다섯 번을 악수했다 했잖아요. 그러면 n이 오일 수밖에 없고 만약에 여섯 번이었다면 n이 육일 수밖에 없다는 걸 증명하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이 증명이 간단, 간단해요. 왜냐면은 그 피엔이라는 거의 정의를 또 다시 만, 뭐냐 다시 말씀해 드릴게요. 그 전 이거부터 그리고 일단 피엔의 정의는 이 여-, 철수 영희 부부가 N쌍의 부부를 초대해서 철수를 빼고 악수 횟수가 달랐을 때 철수의 악수 횟수를 피엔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왜 n이라는 걸 증명해야 하는 상황인데 우리 귀납법, 아니, 귀납법으로 증명을 할 거예요. 그런데 첫 번째 스텝은 이미 우리가 밟았어요. n은 일일 때 증명했어요. 그럼 귀납법의 두 번째 스텝은 뭐냐면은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근데 어차피 n은 k라고 하면은 심볼만 바뀌는 거니까 n일 때 성립 가정하고 이때 n 플러스 일일 때 성립을 증명하면 돼요. 이제 이게 저희가 밟아야 하는 두 번째 스텝인 건데, 우선 n일 때 성립을 가정한다 했으니까 n쌍의 게스트 부부가 초대되었을 때는 무조건 철수가 n번 악수를 했을 수밖에 없겠죠. 이 상황에서 어, 새로운 부부를 추가를 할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어, n 플러스 일 쌍의 부부들로 손님이 늘어나죠. 아, 물론 이렇게 악수, 악수 못해요. 이렇게 한 쌍의 부부가 늘어났어요. 그랬을 때 성립한다는 걸 증명해야 하는 건데, 제가 왜 굳이 한 쌍만 빨간색으로 했냐면은 어, 이 문제 바-, 관점을 바꿔가지고 빨간색 부부가 어디 감쪽까지 사라졌다가 도로, 어, 태연하게 등장했다고 할, 해볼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부부가 잠시 어딘가로 사라지면은 남는 건 N쌍의 부부가 되는데, 문제는 빨간색 부부가 그냥 평범한 부부이면 안 돼요. 어떤 부부여야 하냐? 이 부부 중 한 명은 악수를 안 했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은 최대 한도 악수 횟수가 이엔 플러스 이 번이죠. 왜냐면 지금 n 플러스 일 나온 거예요. 참고로 여기다 쓰자면은 총 인원은 이엔 플러스 사 명이죠. 그 상태에서 두 명을 빼면 남는 인원수가 이엔 플러스 이 명이기 때문에 n쌍의 부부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부를 만약에 빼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여긴 지금 이 사람은 모든 사람이랑 악수를 했기 때문에 원래 사라지기 전에 악수를 뭐 했다는 걸 제가 선으로 그릴 건데 이런 선들이 다 있었을 거예요. 이게 쭉 다 있었겠죠, 이게? 하지만 만약에 이 사람들이 악수를 하기 전에 사라졌다고 하면은 제가 방금 그린 악수 선들이 다 없어졌다고 가정을 할 수 있어요. 없어졌다고 가정을 하면은 정확히 n쌍이 되죠. 왜냐면 이 악수한 관계까지 없애버렸으니까 관계는 정확히 n쌍의 부분만 초대된 걸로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제가 n일 때 성립을 가정한다고 했잖아요. 성립한다는 걸. 이걸 가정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을 철수라고 한다면은 철수의 악수 횟수는 n이 되고, 그리고 나머지 악수, 나머지들의 악수 횟수가 뭐 A, B, 뭐 C, 뭐 D, 뭐 E, 뭐 F 쫙 있었겠죠? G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 부부가 악수를 하기 전 상태의 관계를 나타낸 거예요. 악수 횟수의 관계를. 자, 그 이 사람들이 돌아와야 하잖아요. 이제 돌아올 거예요. 화장실 갔다 갔다가 돌아왔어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 부부가 없던 상태의 모든 사람들의 악수 횟수에 더하기 일이 되죠? 여기도 더하기 일, 뭐 더하기 일, 다 더하기 일이 돼요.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이 있는데, 얘는 우리가 증명을 해야 하는 거라면은 반대로 여기는 조건, 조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다, 아, 빼먹었네요, 여기. 여기다 다 더하기 일을 해도 이게 모두 다 달라야 돼요. 철수는, 철수도 플러스 일이 됐는데, 그리고 여기도 A에도 플러스 일이 됐는데, 어차피 철수를 제외하고 모두 달라야 되잖아요. 철수를 제외할게요. n 플러스 일을 빼고 다 달랐다는 거는 A 플러스 일, B 플러스 일 다 달랐, 다 달랐다는 건데, 플러스 일은 다 똑같죠? 플러스 일은 있으나 없으나 마나 어차피 똑같으나 다르나는 변함이 없죠. 그래서 제가 아까 n일 때 성립한다는 걸 가정했을 때 모순이 생기지가 않아요. 이 상태에서 이 부부가 왔기 때문에, 그래서 철수의 악수횟수가 n 플러스 일이라는 걸 증명했어요. 이게 곧 n 플러스 일일 때 이 명제가 성립한다는 걸 증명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명제를 거론하기 전에 말했었죠. 이 철수가 다섯 번을 악수했으면은 다섯 쌍이고 여섯 번을 했으면 여섯 쌍이라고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정답은 여기 있는 게 그냥 따라와가지고 다섯 쌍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 n은 숫자니까 오가 정답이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오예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만든 문제를 풀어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